들어왔잖아. 스페인 풀, 소뱅오버 다 들어왔잖아. 그래서 이거 엘지 경기 이거 언더 딱 기분 좋게 딱 먼저 먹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다 놔둬 봐라. 어. 오케이. 케이티 경기도 이제 이 점 차기 때문에 아직 몰라. 음. 오케이. 들어갈까 여러분들아? 응? 들어가 볼까요? 엥? 들어가 볼까? 오케이 오케이. 나도 그러면 지금 티비를 끌게. 있어. 이거 잠깐만 있어 봐봐. 최향, 최향이가 저거. 아, 나승엽이네. 최향이가 이 타석만 보고 가자. 이 타석만. 어. 나도 티비를 끌게 여러분들아. 옆에 틀어놔가지고. 어. 하... 투 앤 투. 어, 최향이네. 이 타석만 보고 티비 끄고 분석 들어가자. 음. 그게 맞을 듯. 아... 스윙. 어, 됐어. 자, 티비 껐다. 어, 티비 껐고, 일단 오늘 어찌 될지는 모르겠으나, 음, 잘 먹자 여러분들아. 일단 끝까지 한번 응원해 보고, 그리고 물부가 여러분들아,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새벽 일곱 시에 이제 트레이드가 이제 마감이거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일 년 중에 이런 날은 어, 조심하는 게 좋아. 음. 그자. 오늘 그 우린 어차피 클불 갔는데 디트가 이제 플레어티 선발 바뀌어버렸잖아. 그자. 그래서 뭐 상식적으로 트레이드 하는 팀하고 트레이드 안 하는 팀하고 초이스를 해도 되긴 되지만, 결국 나는 개인적으로 내일 이제 물부들이 딱 요 정도만 딱 가고, 그 다음에 또 결국 핵심은 또 배구와 농구 이런 경기들이거든. 그래서 핵심만 탁탁탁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를 하자. 자, 토론토 어찌 되고 있다? 다들 아시다시피 바겐 세일 중이제. 그래서 내일도 이 새벽에 또 어떠한 또 트레이드가 더 일어날지도 몰라. 그자? 그 다음에 볼티는 계속 달려야 하는 입장. 그자? 그래서 내일 번스가 나오는 입장에서 이거 딱 볼티 승만 땁시다. 볼티 승. 그 다음에 자, 필라고 양키. 확실히 양키가 스탠튼 들어왔고 치존 영입했고, 와, 이 빠따가 어, 다시 또 무서운 시기에 걸려버렸거든. 그래서 내일 이 놀라하고 게리콜 이 매치업인데, 기준점이 여러분들아 이게 지금 양쪽 선발 생각했을 때 이게 팔 점 오가 의외로 작아 보이는 게임. 그래서 이거 양키 경기 오버 그대로 갑시다. 오버. 그 다음에 자, 화삭하고 켄자. 어제 우리가 분석할 때 뭐라고 이야기한다? 화삭이 딱 어제 매치업에서 연패 끊을 것 같다.
그자. 근데 진짜 끊을, 끊을 수 있었어, 이 멍청한 인간들이. 근데 결국 아, 차마 말하지 않겠습니다. 어. <laughs> 진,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제는 끊겠다가 의미가 없어져 버렸어. 그자? 그래서 이 와카 캔자 상대로, 하사 상대로 워낙 또 올 시즌 좋았잖아. 어, 다시 이제는 반대로 어, 어, 캔자 승과 그 다음에 캔자 마인승 요대로 갑시다. 그 다음에 휴스턴하고 피츠. 오늘도 스킨스는 득점 지원을 못 받았지. 근데 결국 구 회에 또 쓰리런이 나오면서 경기가 잡아간 게 피츠인데, 최근에 이 브라운이 옛날부터 우리가 이야기를 했듯이 원래부터가 공구이가 좋아. 어. <laughs> 알았다. 꺼져라. 지금 바쁘다 지금. 어. 자, 이 잠깐만 있어봐. 바로 블랙 넣어야지 여러분들아. 어. 지금 바빠 죽겠다. 니랑 놀 시간이 없다. 음. 어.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잠깐만. 아, 또 뭐. 아니 아니 아니. 그 암살자가 아니고 여러분들아, 지금 그 배달 왔거든. 잠깐만, 이거 좀, 이거 계산 좀 하고 가자 여러분들아. 아직 시간 많거든. 자, 삼성하고 엘지 지금 그 뭐야 막았네. 어, 팔 회로 간다. 야, 팔, 구 회에 삼 점이면 솔직히 아무리 구 회라도 유리하긴 한데 삼성이 좀 점수를 안 내줬으면 좋겠는데. 그자? 음, 쓱은 또 막았네. 음. 음. 자, 그래서 자 다시 들어갔을 때 요게 지금 브라운 자체가 여러분들아 원래부터가 이제 공구이가 좋았던 친구잖아. 근데 최근에 이제 세 경기를 잘라봤을 때 확실히 이게 자기 스스로도 던지면서 성장한 느낌이 딱 보여지는 게임이거든. 그래서 이거 휴스턴 승으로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자 에리하고 와시 오늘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게임 나와버렸잖아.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다? 결국 이 경기는 오버 가자. 그래서 말 핵오버가 나왔고, 그러면 넬슨과 코빈 매치업이다. 결국 넬슨이 좀 더 유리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코빈이 또 원정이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 고려했을 때 요거 애리조나 승과 오버 요렇게 갑시다. 됐죠? 음. 그 다음에 자 배구로 가보입시다. 예. 됐나? 물부 질문. 음. 질문 없지 여러분들아?
어. 확실히 캐나다하고 호주는 경기 초반부터 달립니다. 그자? 달리제. 음. 어, 확실히 캐나다하고 호주는 경기 초반부터 달리고 있다. 어. 그래서 이거 캐나다하고 호주 여러분들아, 저배당 캐나다지만 이거 끝까지 봐야 되는 게임이야. 근데 이기긴 할 거야, 내가 봤을 때. 어, 그래요 여러분들아. 끝까지 봐야 되는 게임이고. 자, 그러면 배구로 가보입시다. 자, 슬로베니아하고 세르비아. 자, 슬로는 어떻게 됐다? 캐나다 상대로 삼 대 일로 완승을 했고, 그 다음에 세르비아, 우리가 어제 아래 미국전 이거 피똥 쌌던 게임이잖아. 그죠? 그러면 이걸 떠나서 이 슬로베니아하고 세르비아 어제 아래 이 브이엔엘에서 오 세트까지 개접전했던 경기, 그때 우리 승부 같은 게임이잖아. 나는 아직도 그 오 세트까지 그 라이브로 봤던 게 아직도 생생한데, 그래서 이 경기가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여러분들아, 음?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이 세르비아라는 나라 자체가 배구를 어느 정도 하는 팀이잖아. 높이가 좋고 그 다음에 조직력 나쁘지가 않고. 근데 이 인간들이 항상 단점이 뭐냐면 세트마다 기복이 너무 심해. 그리고 가장 아쉬운 점은 팀에 각 팀마다 에이스들이 있잖아. 에이스가 없다는 게 진짜 아쉬운 거야. 반대로 이 슬로베니아 같은 경우는 누가 있다? 스테르른이 있잖아. 그 인간이 또 지난 일 차전에 캐나다전 때 이십 점 이상 또 때려줬던 경기도 있고, 그 다음에 모비치 뭐 이런 애들도 있는데, 이 슬로베니아의 가장 큰 장점이 뭐다? 서브가 워낙 또 좋은 팀이야. 그죠? 그래서 이게 전력상으로도 솔직히 이 슬로베니아가 확실히 좀 우위 있는 게임. 그래서 이거 배당, 일반승 배당이 나쁘지가 않잖아. 그죠? 그래서 슬로베니아 승, 그 다음에 또 뭐 양쪽 생각했을 때 결국 세르비아도 뭐 삼 대 떡 이런 셧아웃은 나오기가 힘든 상황이거든. 그러면 오버까지 여러분 같이 봅시다. 그 다음에 자, 프랑스하고 캐나다. 음. 이 프랑스가 끔찍하긴 해. 왜? 어제 아래 이제 패트리 에이스가 또 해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클로베토 이 인간 또 해준 거 있는데, 똥카페가 나와기 나와가지고 얘가 칠 점인가 팔 점 때렸거든. 근데 중요한 거는 효율에 있어가지고 마이너스 때려버렸어. 그래서 똥카페가 안 나와야 돼. 어, 오늘도. 그러면 이 경기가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전체적인 전력에 있어서 그래, 캐나다가 마르라든지 호구 이런 또 원투 펀치가 있는 거는 사실이지만, 지금 이 브이엔엘 나왔던 팀들 중에서 항상 보면 캐나다가 중하위권의 전력이잖아. 그래서 이것도 활용을 하자. 뭘? 프랑스 승, 그 다음에 뭐 프랑스 일 점 오 마인승, 딱 요렇게만 활용을 합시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 질문 배구.
음, 언더로 가고 있습니다. 음. 배구 질문 없나? 자, 그러면 농구로 간다. 자, 일본하고 프랑스. 자, 일본은 이 독일 상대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우리가 이야기를 했을 때 독일이 어, 마엔이냐 오버냐 둘 중 하나 초이스하는 게임이라고 했었잖아. 근데 오버가 날 것 같다가 안 났고, 반대로 마헨은 극장 마헨이 일어나 버렸잖아. 그자? 그리고 일본이라는 팀이 이 카와무라 유키, 그 뭐야 앞선에 쪼매난 친구, 삼 점 좋은 친구, 그 친구가 맹활약은 사실상 없었어 첫날에. 결국 누가 좀 해줬다? 하치무라, 그 다음에 와타나베, 그 다음에 이 용병 이거 기한 친구, 이 세 명이 좀 다 해줬던 그 끝이었거든. 반대로 프랑스는 이 경기력이 진짜 안 좋았었어. 음, 근데 어떤 거는 하나는 있다. 알고도 못 막는 웬비, 그 다음에 바툼이 진짜 적재적소에서 잘해줬던 거, 그 다음에 수비력, 어, 이거 하나는 그대로 이어졌던 게임. 그러면 내일 이 매치업에 있어가지고 뭐 지금 일본의 라인업 로스터 구성을 봤을 때 이거 지금 웬비를 제어할 수 있는 이런 플레이어가 없단 말이야. 사실상 없다, 없어 여러분들아. 없어 없어. 그래서 그날 지난 경기 브라질하고 경기에서도 웬비하고 고베하고 일 차전 시작부터 냈다가 둘이 호흡 안 맞으니까 빼고 따로 쓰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 또 중간에도 같이 또 투입할 때도 있었고. 근데 따로 했을 때가 훨씬 더 경기력이 좋았던 것도 있고. 그러면 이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그래, 일본이라는 팀이 오늘도 삼 점 쇼, 그 다음에 또 뭐 템포 빠른 푸시 이런 농구를 하는 거는 사실이지만 이 프랑스의 수비를 어, 뚫기가 너무 어렵다. 어, 반대로 프랑스의 야투 역시나 기대치가 떨어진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약간 이 마엔이 좀 애매하거든. 음, 그래서 마엔승을 보면서 언더를 봐야 되는데 더 좋아 보이는 거는 사실상 언더다. 아시겠죠? 어, 오케이? 음, 마엔승과 언더를 보면서 결국 더 좋아 보이는 거는 어, 프랑스 경기는 언더다. 요렇게. 그 다음에 자, 브라질하고 독일. 일단 이 브라질은 어, 애초부터 이야기를 했듯이 전력이 사실상 많이 떨어진 상황. 그 다음에 독일은 어, 이미 이 유로 대회, 그 다음에 농월 이게서 다 보여줬던 퍼포먼스, 결국 슈레더가 이제는 에이스에서 어떤 역할을 해준다? 이 바그너가 오히려 이제는 팀의 에이스로 올라왔다. 그 다음에 뭐 슈레더는 항상 에이스 역할을 안 하더라도 이 국제 무대에서 밥값은 무조건 해준다. 그죠? 그래서 이 독일이라는 팀이 전력 자체가 워낙 탄탄하다 보니까 지금 이 브라질 상대로 지금 기준점이 지금 몇 점이다 여러분들아? 꼴랑 어 지금 꼴랑 십이 점 오거든요 여러분들아. 그래서 확실히 이 경기는 독일이 경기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 리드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이거 독일 하나 보고 우리는 뭘로 가자? 독일 마인승 그 다음에 오버 이렇게 같이 봅시다. 됐나요? 질문! 음. 어째 되고 있노 이때. 와, 한 점 냈어? 이 점 남았네. 음. 아, 딱 여러분들아, 딱 엘지 경기 딱 언더 딱 먹고 스타트 했으면 기분 진짜 좋겠는데 이거. 그자? 질문! 없어요? 아? 없나? 아씨. 많이, 아직 많이 남았다 여러분들아. 음. 꼴랑 일 점 이 점 차. 호주하고 캐나다는 이빠이 골 넣고 있고. 음. 됐나? 자, 별다른 질문 없는 것 같고, 지금 오 경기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요 여러분들아. 어, 그래서 끝까지 응원하고 내일 또 새벽에 물부하고 우리 올림픽 경기 화이팅 합시다. 오케이. 음. 오케이. 혹!